이번 사연은 사연자의 친정어머니가 시어머니 얼굴에 물을 뿌려버렸다는 사연인데요. 시어머니가 오히려 사과를 했다는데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함께 보시겠습니다. 사연 시작 전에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결혼한 지 삼 년 되었고 나이는 삼십 대 초반 여자입니다. 저는 평범한 회사원이에요. 크게 잘나지도 않고 못나지도 않았습니다. 성장하면서 남들과 비교하게 되어 알게 된 것인데 저는 뭔가 계획을 세우면 꼭 지키는 성격이에요. 때문에 스트레스를 남들보다 좀 더 받는 것 같습니다. 내가 나를 괴롭히는 성격일 수도 있겠네요. 그리고 저는 주변이 잘 정리되어 있어야 일을 할 수 있습니다. 회사에서도 제 책상은 항상 깔끔하게 정리가 돼 있어서 동료들이 한마디씩 하곤 해요. 남편과는 운동을 하다가 만나게 되어 연애를 하다가 결혼했습니다. 결혼 전에 남편은 저에게 잘 맞춰주는 사람이었어요. 깔끔 떠는 제 성격도 잘 맞춰주고 자기도 그런 식으로 변하려고 노력할 정도였죠. 제가 가고 싶은 곳이 있으면 데려가주는 사람이었고 제가 먹고 싶은 것이 있다고 하면 함께 먹으러 가주는 남자친구였어요. 남편도 사람이기 때문에 가끔은 자기 고집을 부릴 때가 있었죠. 사람 중에 자기 고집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 하고 넘겼습니다. 다른 좋은 면이 더 많았으니까요. 근데 남편이 한번 고집을 부리면 누구도 어쩌지 못하는 성격이 시어머니로부터 온 것이었어요. 시어머니는 한번 고집을 부리면 절대 바꾸지 않습니다. 누가 무슨 말을 해도 모르쇠를 하면 했지 자기가 잘못 생각했다는 식으로 말한 적은 없어요. 시어머니는 한번 고집을 부리면 내가 맞고 너는 틀렸어 이런 식으로 자신감 넘치게 말하지만 지식은 많지 않아서 틀린 경우도 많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주장을 강하게 하시죠. 그리고 본인이 잘못 생각한 것이 공개되어도 절대 인정하지 않습니다. 절대 바꿀 생각도 없고요. 남편은 시어머니만큼 고집을 부리지는 않거든요. 고집을 부릴 때는 어쩌지 못해서 그냥 두었다가 나중에 다시 말해보면 인정은 합니다. 떨떠름해 하기는 하지만요. 이런 남편의 쓸데없는 고집 때문에 신혼 육 개월간은 많이도 부딪히고 싸우고 그랬어요. 집에 들어와서 옷을 갈아입으면 빨랫감은 빨래바구니에 넣으라고 해도 꼭 그 옆에 대충 던져놓더라고요. 제가 부탁하듯이 말했는데 남편은 어차피 빨래바구니에 옷을 던지다 보면 옆에 떨어지는 것도 있잖아 하면서 제가 유난을 떤다고 하더라고요. 빨래바구니는 세탁기 옆에 있고 옆에 떨어진 옷들까지 집어서 세탁기에 넣고 돌리면 돼요. 근데 제가 빨래바구니 옆에 옷들이 떨어져 있는 게 거슬린다고 했으면 빨 옷을 빨래바구니에 넣어주면 되는 거 아닐까요?
남편이 던져놓은 옷을 보지 못하고 빨래를 돌린 적이 있었거든요. 빨래는 제가 담당하고 있어요. 근데 다음날 남편이 그 옷을 입으려고 했나 봐요. 빨래바구니 옆에 떨어져 있는 거 못 보고 세탁기를 돌렸다고 하면서 그러니까 빨래바구니에 잘 넣으라고 했잖아. 이렇게 말했습니다. 남편은 그거 하나 제대로 못 살펴놓고 그게 할 말이야? 이러면서 짜증을 내더라고요. 빨래바구니에 옷 제대로 넣으라고 몇 번을 말했어. 던졌는데 옆에 떨어지면 주워서 바구니에 넣는 게 그렇게 힘들어? 이러면서 따지고 싶었지만 그렇게 말하면 싸움만 될 것 같아서 그냥 참았어요. 결혼 전에는 생각지도 못했던 것들이 많더라고요. 서로 맞춰가야 할 부분이 참 많았습니다. 사소한 생활 방식에서도 거슬리는 경우가 있어서 그런 걸로 의견 충돌도 많았지만 남편은 제가 하는 말에 따라주지 않는 것이 더 큰 문제였어요. 그러다가 제가 좀 강한 어조로 말을 하면 되려 짜증을 내고 그런 말다툼이 시작되었죠. 분명 본인이 잘못한 일이었지만 남편은 나중에 모르쇠를 하는 경우도 많았어요. 사람 참 답답하더라고요. 남편의 이런 성향이 시어머니로부터 온 것이라는 사실을 알기까지 시간이 좀 걸렸습니다. 시어머니는 아들에게 참 좋은 어머니거든요. 아들이라고 해서 고집을 안 부리는 것은 아니지만 시어머니와 남편은 각자의 고집을 알기 때문에 안 부딪히려고 노력하니 다툼이 일어날 일은 별로 없는 것이었습니다. 남편은 누나가 두 명 있는데 저는 지금까지 신우들을 결혼식 때 딱 한 번 봤어요. 신우들은 둘 다 본인들 친정인 저희 시댁과 연 끊고 살고 있습니다. 남동생 결혼식 때도 안 오려고 했다가 왔던 것이래요. 시어머니는 저희 집에 오시면 일단 냉장고부터 뒤지셨어요. 냉장고 정리 상태를 가지고 저를 가볍게 갈궈주셨습니다. 이런 거 정리하는 것도 못 배우고 시집왔니? 이런 막말로 시작하셨죠. 그리고 장롱문도 열어보시고 심지어 서랍까지 열어서 정리 상태를 지적하셨어요. 너네 엄마는 이런 것도 안 알려줬냐? 꼭 이런 식으로 지적을 하셨어요. 근데 제가 깔끔 떠는 성격이잖아요. 처음에는 깔끔하게 정리했는데 남편이 정리를 잘 안 하는 성격이다 보니 점점 저도 정리하는 것에 지쳤습니다. 그래서 처음보다는 정리가 좀 안 돼 있기는 했지만 누가 지적할 정도는 아니었어요. 그런데도 시어머니는 이렇게 지적을 하신 거죠. 그냥 지적이 하고 싶으셨던 것 같습니다. 자꾸 이런 식으로 시어머니에게 지적당하고 갈굼당하니까 저도 화가 나잖아요. 시댁에 가서 보니 시댁 냉장고나 장롱 안의 정리 상태가 저희 집보다 더 안 좋았어요. 어머니, 여기는 저희 집 냉장고보다 더 지저분하네요. 땡땡씨가 정리 못하고 지저분한 게 어머니 닮아서였나 봐요. 저도 모르게 이 말이 튀어나왔습니다.
저도 모르게 이런 말이 튀어나온 걸 보면 시어머니가 매번 그렇게 가정교육까지 들먹이면서 지적을 하는 것 때문에 제가 머리 끝까지 화가 나 있었나 봐요. 시어머니는 저를 잡아먹을 듯 노려보더라고요. 거실에 있는 작은 서랍장을 열어보니 정리가 하나도 안 되어 있길래 어머니, 여기서 물건 찾으실 수 있겠어요? 외할머님이 이런 거 안 가르쳐서 어머님 시집 보냈나 봐요? 이렇게 말했습니다. 시어머니는 버럭 화를 내시면서 너 지금 어디다 대고 그따위 막말이야? 하시더라고요. 이런 건 가정교육이잖아요. 어머님도 아시잖아요. 오늘 기분이 많이 안 좋으세요? 이런 거 자꾸 지적해주는 사람이 있어야 고친다면서요. 그래서 말한 건데? 이랬더니 시어머니는 저를 노려보기만 할 뿐 더 이상 말을 못하셨습니다. 남편도 엄마가 우리 집에 왔을 때 그렇게 지적 못해 안달이더니 임자 만났네 하면서 큰 소리로 웃고 시어머니는 더 표정 안 좋아지고, 시어머니는 고집도 고집이지만 사소한 것을 가지고 시비 거는 나쁜 버릇이 있어요. 남편도 좀 그런 성향이 있었는데 저와 맞춰가는 과정에서 그런 버릇은 거의 사라졌습니다. 시어머니가 사소한 것을 가지고 시비 거는 것 때문에 참 많이 힘들었죠. 답답하기도 했고요. 시비를 거는 시어머니에게 제가 설명을 하면 고집 모드로 들어갑니다. 이게 얼마나 사람 피말리는지 몰라요. 그럼 시어머니를 대하는 것 자체가 힘들어서 시어머니에게 무슨 말을 하고 싶지도 않아요. 시어머니의 전략인 건지 시어머니가 지적한 거 제가 그대로 돌려주곤 했는데 이런 식으로 제가 말 걸고 싶지도 않게 만들어서 제가 시어머니에게 복수하지 못하게 만들려고 이러셨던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그 정도로 머리를 쓸 줄 아는 분은 아니지만요. 신혼 육 개월 정도는 남편과 티격태격한 적이 많았지만 그런대로 맞춰가고 있었어요. 시어머니와는 맞춰갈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어느 정도 포기하고 될 수 있으면 시어머니와 만날 일을 잘 안 만들고 지냈죠. 시어머니가 끔찍하게 여기는 아들이지만 남편도 시어머니를 좀 부담스러워합니다. 그런데 시어머니 입장에서는 남편에게 기댈 수밖에 없잖아요. 딸 둘이 연을 끊고 사니까요. 몇 달 전 시어머니 생신 때 있었던 일이에요. 시어머니 생신이 평일이라서 그전 토요일에 함께 외식을 했습니다. 준비해간 선물도 드렸고요. 시어머니는 뭐가 그렇게 기분이 나쁘신지 밝은 표정은 아니었어요. 음식이 별로라는 평가나 하시고 그래서 저도 기분이 그렇게 좋지는 않았습니다. 집에 오는 길에 남편에게 어머님이 그렇게 인상을 쓰고 있으니까 나도 기분이 별로였다고 했죠. 그건 남편도 마찬가지였나 보더라고요. 그리고 대망의 시어머니 생신 당일날 퇴근길에 시어머니께 전화를 드렸습니다. 어머니, 친구분들 만나셨어요? 하고 물었는데 시어머니는 너는 전화 한 통만 하면 끝이냐? 시어미를 어떻게 알길래 이래? 하고 뜬금없이 화를 내시더라고요. 어머니, 오늘 동네 친구분들이랑 저녁 약속 있으시다고 하셨잖아요. 안 가셨어요? 하고 물었어요. 시어머니는 그게 무슨 상관이야? 시어미 생일날이면 와서 인사를 해야지! 하고 또 역정을 내시는 거예요.
저는 남편과 통화해보고 전화를 드리겠다 한 다음 전화를 끊었습니다. 남편에게 전화해보니 남편도 시어머니 전화를 받았더라고요. 어떻게 할 거냐고 물으니 내가 얘기했어. 주말에 생신 파티 한 건데 오늘 뭘 또 가냐고 했는데? 하는 거예요. 남편 말이 남편이 시어머니에게 그렇게 말했더니 시어머니는 별말 없이 알겠다고 하셨답니다. 그런데 저에게 전화해서 왜 그렇게 화를 내셨는지 모르겠더라고요. 시어머니에게 다시 전화를 했어요. 남편과 통화해서 얘기 다 들었다고 하면서 땡땡씨랑 얘기 다 됐다면서요 했거든요. 시어머니는 우리 아들이 그런 애가 아니었는데 며느리가 잘못 들어와서는 집안꼴이 이렇게 돼버렸네. 당장 안 오면 너 두고 봐 하시더군요. 땡땡씨 고집 아시잖아요. 오늘 어머님 댁에 안 가는 걸로 알고 있던데 그럼 제가 무슨 말을 해도 안 갈 거예요. 이렇게 말했더니 시어머니는 전화를 뚝 끊어버리셨어요. 남편에게 전화해서 시어머니와 다시 통화를 했는데 이런 대화를 나눴다 했더니 그냥 둬. 엄마 그러는 거 한두 번이야. 이러길래 저는 안심하고 집으로 왔습니다. 집에 와서 씻고 나왔는데 남편이 집에 들어오더라고요. 남편이 씻으려고 하는데 남편 휴대폰으로 전화가 왔습니다. 통화하던 남편이 얼굴이 사색이 되어서는 저보고 얼른 옷 입으라고 하는 거예요. 나갈 준비를 하면서 들어보니 시어머니가 글쎄 저희 부모님 가게로 간다고 했답니다. 딸 교육을 어떻게 시켰길래 시어머니 생일에 찾아오지도 않냐고 따지러 가는 중이라고 하셨대요. 남편이 그게 무슨 소리냐고 주말에 생신 파티 하지 않았냐고 그리고 그걸 왜 장모님한테 가서 따지냐고 했는데 시어머니는 막무가내였다고 해요. 저희 부모님은 같이 식당을 운영하시거든요. 거기 가서 시어머니가 행패라도 부리려고 그러시는 것 같았어요. 부랴부랴 저희 부모님 가게로 남편과 함께 갔습니다. 도착해서 보니 저희 아빠는 옆에 서 계시고 저희 엄마와 시어머니가 말다툼을 하고 있더라고요. 저희 시어머니 목소리가 좀 커야죠. 저희 엄마에게 언성 높여서 삿대질까지 하며 화를 내고 있고 손님들은 다 쳐다보고 있고 너무 화가 나고 떨렸습니다. 남편이 말리고 있는데 저는 너무 화가 나서 시어머니에게 소리를 질러버렸습니다. 뭐 하는 짓이냐고요? 시어머니는 너를 똑바로 안 가르쳤으니 너네 엄마가 혼나야지. 이러는데 진짜 잘못 들었나 했네요. 손님 중에 한 남자분이 갑자기 오시더니 다 지켜봤는데 시어머니란 사람 너무한 거 아니냐고 하더라고요. 머리를 짧게 깎고 덩치도 엄청 큰 분이어서 그런지 시어머니가 조용해지더라고요. 그 손님이 네가 네 마누라를 위해줄 줄 모르니까 니네 애미가 저 따위로 구는 거 아니야? 하시면서 남편 멱살을 잡았어요. 남편은 벌벌 떨고 있고 시어머니는 어쩔 줄 몰라서 두 손을 모으고 있었습니다. 새댁 어떻게 해줄까? 이놈 이거 어디 한 군데 부러뜨려버려?
그 손님이 저한테 이렇게 묻는 거예요. 시어머니가 새아가 저 손님 좀 말려봐라. 내가 잘못했다. 응? 이러시는데 그날 저 처음으로 시어머니가 새아가라고 부르는 소리 들었네요. 매번 야 너 이러셨으니까요. 제가 아니라고 저희가 해결할 테니 아저씨 괜히 일에 휘말려들지 마시라고 했죠. 그 손님은 넌 착한 와이프가 살린 줄 알아 하고는 시어머니한테 아줌마 미치려면 곱게 미쳐. 아줌마 미쳐 날뛰다가 아들 송장 치우는 수가 있어. 했는데 시어머니는 계속 잘못했다고 두 손 모아 빌고 있었어요. 처음에는 당황했는데 좀 재밌더라고요. 그 손님 표정을 보니까 그렇게 독한 분은 아닌 것 같았습니다. 시어머니가 본인은 갈 거라고 하는데 저희 엄마가 사과 안 하고 그냥 가시게요? 라고 했어요. 시어머니는 죄송합니다 하면서 가려고 했는데 저희 엄마가 물잔을 들어서 시어머니한테 뿌렸어요. 모두 놀라서 바라보고 있는데 시어머니는 그대로 돌아서서 나가더라고요. 남편은 저희 부모님께 죄송하다고 계속 말하고 저와 함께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돌아오는 길에 어머님이 사과도 할 줄 아시더라. 나를 새아가라고 불러야 한다는 것도 아시나 보던데? 이랬는데 남편은 아무 말도 없더라고요. 그날 밤 늦게 저희 부모님 퇴근하시고 나서 통화를 했는데 그 손님은 저희 부모님 가게 단골이라 하더라고요. 근처에서 과일 가게 하는 아저씨랍니다. 그 전에 무슨 일을 했었는지는 모르신데요. 그날 저희 부모님은 그 아저씨에게 고맙다고 계속 말했는데 아는 사이에 돕고 살아야죠. 이러고 가셨다고 합니다. 저희 부모님이 밥값 안 받겠다고 했는데 그러면 다시 못 온다고 하며 기어코 밥값을 내고 가셨다네요. 며칠 후에 시어머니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시어머니가 저희 엄마에게 물세례를 받아서 저에게 화낼 줄 알았어요. 저는 이혼을 불사하고 시어머니와 싸우려고 전화를 했던 거였어요. 저희 부모님 가게에 가서 행패를 부린 게 너무 열받잖아요. 근데 시어머니 말투가 의외로 부드러웠습니다. 자꾸 말을 돌리려는 시어머니에게 우리 부모님 가게에 찾아가서 행패를 부린 거 용서가 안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말했어요. 평소 같았으면 시어머니는 용서 안 되면 네가 어쩔 건데 어딜 시어머니한테 용서? 이런 식으로 말씀하셨을 겁니다. 근데 시어머니가 그래 그때는 내가 미쳤었나 보다 이러시더라고요. 네, 어머니가 그런 식으로 해서 형님들한테도 버림받았잖아요. 이제 아들한테도 버림받으시겠네요. 아니면 저한테 아들 돌려받으시거나요? 하고 전화 끊어버렸습니다. 남편은 그 아저씨한테 멱살 잡히고 다른 손님들한테도 욕먹고 해서 그런지 저나 저희 부모님을 원망하지 않더라고요. 만약 저희 부모님에 대해 뭐라고 한마디만 했으면 저는 바로 이혼하자고 했을 것 같습니다. 다음날 남편이 저에게 미안하다고 사과해서 일단 좀 더 지켜보기로 했습니다. 아직 애가 없어서 다행이에요. 그래서 좀 마음이 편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저 같으면 어떻게 하셨을 것 같은지 조언 부탁드릴게요.
아무리 고집불통인 사람도 무서운 사람 앞에서는 고집부리지 않나 보네요. 지금은 놀라서 잠잠하지만 시일이 좀 지나면 시어머니가 또 본성을 드러낼 것 같습니다. 그냥 안 보고 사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떤가요?